헉! 아이폰이랑 G7 뒷판 어디 갔지? 떨어뜨렸나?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아직도 후면 커버를 못 찾은 건 아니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킨 회사에서 새롭게 투명 컨셉으로 제품이 나와서 한번 붙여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멘트와 DM으로 종종 등장하는 저의 맥북 스킨이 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Slickwrap이라고 스마트폰은 물론이고 플스, 드론까지 정말 엄청 다양한 제품의 스킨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처음에는 저스틴 말러의 헬메티카 시리즈를 활용한 스킨이 너무너무 예뻐서 사기 시작했었는데 이제는 새로운 제품을 사면 꼭 같이 하나씩은 스킨을 구입하는 사이트가 됐어요. 얼마 전에 또 할인 소식이 있어서 제가 한번 들어갔다가 새롭게 이런 투명 스킨 시리즈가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렇게 아이폰 X과 G7용으로 두 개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일단 스킨을 이렇게 붙이고 나면 주변에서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신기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케이스가 아니라 뭔가 정말로 후면 커버가 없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iFixit이라고 스마트폰 분해와 자가 수리 방법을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여기서 제공하는 실제 분해에서 촬영한 전면 wallpaper랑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가 훨씬 배가 됩니다. 그리고 Slickwrap이 상당히 디테일한 게 실제 분해도를 촬영한 wallpaper와 앞뒤를 보면 부품들의 위치가 그대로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냥 재미 요소기도 하지만 실제로 내 폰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는 재미도 있고 아주 만족스러워요. 기판은 G7이 더 컬러풀하고 눈에 확 들어오기는 해요. 딱 전자기기를 뜯으면 보일 것 같은 기판의 색이 제일 먼저 보여서 멀리서도 와, 저게 뭐지? 싶은 생각도 들고 스킨에 출력된 이미지 퀄리티가 정말 좋아서 부품과 기판 사이의 굴곡 같은 부분들이 마치 실제인 것처럼 엄청 입체감 있게 보입니다. 아이폰 X이 뭔가 좀 더 정돈된 첨단 기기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면 G7은 흔히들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전자제품 내부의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주는 그런 느낌? 어쨌든 둘 다 재밌어요. 필름 덕분에 당분간은 투명 케이스 끼고 다니면서 주변 사람들 좀 놀려주려고요. 후면 케이스 잃어버렸어요. 오늘은 짧게 제가 자주 구입하는 스킨 사이트와 얼마 전에 새로 구입한 투명 스킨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